이게 지금 토허 지정됐을 때 그 방송에서 스크린샷을 떠온 건데, 강남 3구 집중마크 갭투자 원천 차단. 그럼 어떻게 되죠? 임대 물량이 줄어들겠죠. <laughs> 전월세 가격이 상승하겠죠. 네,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토허제 연장 가능성. 예, 그러니까 검사 열심히 하겠다. 예, 그리고 요거 이제 의미가 있는데, 강남 3구, 마용성, 경기 과천, 하남, 성남 등 지역구별로 매일 점검하겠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거래가 너무 커지고, 거래가 이제 터지면서 그 다음에 가격도 올라가면은 주담대가 점점 늘어날 거 아니에요. 총량이. 그럼 이제 점검해갖고 막겠다. 대출 총량제 같은 걸 해갖고 대출로 가격 오르는 걸 막겠다. 그러니까 당연히 공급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아파트가 빵도 아니고 딱 뚝딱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예. 사포구 그 다음에 이제 만들기 시작해서 2년 반에서 3년 이상이기 때문에 최근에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역 내 신규 취급 주택 관련 대출이 기존 대출 상한분 이상으로 크게 증가하는지 등 관리를 하겠다. 근데 여기 하남이 들어갔죠? 예, 조금 특이하죠? 예, 하남이 좀 들어간 게 성남은 이제 분당 말하는 것 같고, 그래서 다주택자의 신규 주담대 제한, 갭투자 관련 조건부 전세 대출 제한 등 금융권 자율관리 강화 추진. 자, 이게 뭐죠? 다주택자를 괴롭히겠다. 예, 임대 물량을 줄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급증하는 서울 거래량 해갖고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주택자 주담대 취급 은행이 이렇게 했는데 이제 다 막힐 거다. 예, 그래서 26일부터 다주택자 대상 생활안정 주담대 제한, 뭐 주택가격 과열되는 일부 지역 다주택자 주담대 제한 검토, 이렇게 해갖고 막겠다. 과열 지속된 마포 성동 등 토허구역 추가 지정하겠다. 예, 열심히 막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제가 의심이 들었던 거는 왜 과천이 이렇게 올랐는데 <laughs> 토허 지정을 안 했냐 이런 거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은행들이 이제 조건부 전세자금 대출 취급 중단하고, 예, 9월에 중단했다가 1월에 취급 재개했다가 3월에 다시 중단하는 굉장히 힘든 <laughs> 상황이 펼쳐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신 시장님이 토허제 다시 지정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을 하셨는데, 예, 최상목 대대행이랑 같이 의논을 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지정이 됐고, 위치는 강남 3구 용산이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 되고, 그럼 어디가 흐름을 받을까? 예, 강남 3구 옆에 있는 애들이 좀 호재를 받겠죠, 상대적으로. 근데 이것도 아셔야 되는 게 지금 헬리오시티가 27억까지 거래가 됐는데 이제 평균적으로 한 25억, 26억에 되니까 지금 경희궁 자이가 한 24억쯤 되거든요. 예. 그다음에 뭐 마푸자도 뭐 23, 24 정도고 마래푸가 뭐 22 정도 이러니까, 예, 헬리오시티에서 상단에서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도 이제 거의 막히고, 여기서 이제 안 오른 데들이 좀 오르겠죠? 예, 마포에 얘네들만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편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고, 이후에 이제 강동이랑 과천이랑 뭐 마포, 옥수, 금호 이런 데서 호가를 조금 올렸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볼 때 이제 월세 가격인데, 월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서울이랑 수도권 아파트인데. 이 월세가 계속 오른다는 뜻은 전세랑 매매가 오를 수 있는 폭이 아직 많이 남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계속 보면요. 토호가 지정이 됐고, 예, 단속 열심히 해서 뭐 이렇게, 예, 부동산 시장 상황 점검해서 뭐 이상 거래 살피고 토허 구역에 대한 논의 뭐 다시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매일 이렇게 모여서 회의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토허를 묶였는데 저는 토허를 이렇게 빨리 다시 묶을지 몰랐거든요. 그리고 강남 3구랑 용산 정도 묶겠죠? 뭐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에 말은 했는데 이렇게 빨리 묶일 줄은 몰랐어요. 이게 오 시장님이 이렇게 단호하게 <laughs> 결정을 내리실 줄 몰랐고, 개인적으로는 지금 요 토허가 풀리고 나서 가격이 오른 게 맞거든요. 가격이 올랐는데 문제가 지금 임대 물량도 많이 나왔었어요. 당연히 갭투자자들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전세 가격은 지금 좀 안정화가 되고 빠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돼버리니까 제가 어제 이제 강남 쪽에 매물을 좀 보러 갔었는데 3000세대인데 매물이 0개인 데도 있고, 뭐 2000세대인데 매물이 0개인 데도 있고, 1000세대인데 매물이 0개인 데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 또 어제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 5일장이 끝났다. 예. S59가 신고가 26억까지 나왔는데 22억까지 거래가 됐고, 뭐 S84도 뭐 28억 9억에도 좀 거래가 됐다. 근데 잠호는 뭐 원래 묶여있던 데고 76m 제곱의 호가가 뭐 36억 유지가 됐고, 수요의 일부는 이제 개포동으로 또 이동이 됐다. 왜냐면 잠실이 너무 오르니까. S 리센츠가 갭으로 16억 17억인데 DH 퍼스트 아이파크가 16억 17억이니까 일로 갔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어디서 멈추는지 보려면 압구정을 보면 된다. 그리고 토허가 지정되고 나서 압구정 쪽도 조금 거래는 주춤해요. 왜냐면 당연히 밑에서부터 팔아야 갖고 올라와야 되는데 강남 3구가 다 묶였잖아요, 이번에 처음. 그러다 보니까 좀 주춤한데, 예. 근데 또 그 와중에도 그 매물이 빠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긴 해요. 예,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제 압구정 갔었고, 예, 토요일도 갔었는데, 예, 뭐 매물 나오면은 뭐 대기자들이 있어서 사가고 있으니까 뭐 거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속 추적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노도강 금관구에 이제 찬물을 껴안냐 막 이런 게 있는데 2월 21일 토허제 해제 이후 강남권 위주 집값 상승했고 마용성까지 확산해서 노도강 금관구도 이제 플러스가 됐는데 갑자기 또 토허로 묶여버리니까 찬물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는 좀 아니라고 보고 있는 게 지금 전세 가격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이 흐름이 퍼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제가 볼 때는 하반기에 노도강 금관구가 그러니까 지금 이제 4월이지만 이 가격이 그렇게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예, 그래서 이제 분노하고 <laughs> 계시다는데, 지금 중개사님들 입장에서 보면은 2+2가 묶이고 나서 확실히 전세 거래가 당연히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돈 벌기가 힘든 게 맞고 거래량도 예전보다 많이 줄어들어서 돈 벌기가 힘든 게 맞아요. 그래서 생계 유지가 힘든 것도 맞고 그 와중에 이제 시장까지 침체돼 버리면은 또 이제 거래량이 줄고 또 이제 생계가 힘드니까 이렇게 분노하시는 것도 이해는 가는데 이제 5월부터 또 4월부터 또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전 쪽은 빌라로 간다. 지금 강남 3구 용산 묶인 게 서울 전체 면적의 27%예요. 40만 가구 거래가 제한되는데 여기 40만 곱하기 2.5를 하면은 100만 명입니다. 그래서 100만 명의 <laughs> 거래가 지금 제한이 된 상황인데 이런 적이 또 한국 역사상 처음이에요. 그래서 풍선 효과가 발생할 텐데 지역 간 이동이 되고 상품 간 이동이 될 텐데 여기 대전 쪽이라고 있어요. 대치동에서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빌라나 오피스텔로 가실 거고 또 일부는 요 용산 재개발지로 투자 수요가 좀 이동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대전 쪽 같은 경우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대치동 은마, 우선미 여기 전세는 그리고 매매는 좀 굉장히 빡세요. 이 매물이 지금 좀 빡센 상황이고요. 예, 이렇게 빡센 상황이고 뭐 1cm 이상 거래 조사가 들어갔고 뭐 여기 토허가 다시 지정되고 한 2억 정도가가 조정이 됐다. 이 정도 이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주말 정신없는 거래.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사이에 한 S 리센치 기준으로 한 2, 30건쯤 거래가 됐다. 원래 뭐 적게 거래될 때는 일주일에 뭐 한 3개, 2개 거래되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2022년 10월 이럴 때는 1개 거래되고 그랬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지금 갑자기 터졌는데 그 터진 물건이 어쨌든 갭 투자가 된 거고 전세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전세 매물이 없어지겠죠? 예, 그럼 이제 실거주만 가능하겠죠? 그래서 강남 3구 용산 뭐 전세 시장이 불안하다. 근데 강남 3구 전세 수요가 빌라로 일부 이동할 거고 빌라 시장의 전월세 상승이 예상이 된다. 이거 뭐 당연한 거죠. 예, 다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아크로 리버하임 지금 28억이 나왔는데 이 108동이에요. 근데 이게 한강뷰가 나오잖아요. 아닌 거는 뭐 21억 뭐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강뷰 가치가 한 7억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산구가 또 분노했다. 이촌동 부동산 월. 전세 끼고 있는 매물이 태반, 서민들만 힘들어질 듯 왜 성동구 동작구는 안 묶냐. 이게 또 화나신 게 이해가 되고, 그 한남 뉴타운은 좀 피해 가가지고 이거 아파트만 묶인 거니까 한남 뉴타운이 좀 반사수혜를 좀 받는 것 같아요. 예, 한남 뉴타운도 좀 제가 매물을 조사해 봤는데 조금 뭐 수요가 아직 줄진 않았더라고요. 여기도. 예, 보시면 되고, 송파구 내 비잠실권은 또 분노했다. 하남시 하갑동이 있고 송파구 장지동이 있는데 이게 지금 위례예요. 같이 위례에 있는데 위례 송파구 장지동이 있는데 얘네는 지금 안 묶였어요. 그러니까 위례 성남, 송파 그 다음에 하남이 섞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남이랑 성남은 피해갖고 송파만 묶였으니까 얘네는 또 열받았죠. 그래서 오히려 가격이 떨어졌는데 왜 묶였냐? 이렇게 단체로 묶는 게 어딨냐. 그래서 이게 열심히 민원을 넣으시면 아마 6개월 뒤에 풀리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거여 마천이랑 얘네는 왜 묶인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단체로 묶는 게 이렇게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정신없이 이렇게 계약이 발생했다. 예. 마푸자가 22.5억 정도의 거래가 됐다. 신고가가 24억인데 쫙쫙 거래가 됐고 이제 토호제 이제 지정 이후 이제 거래가 급감하고 있다. 예. 그래서 일시적으로 전세가 늘어났다가 이제 다시 줄어들 예정이다. 예. 그래서 마포성동 과천 호가는 상승했지만 실제 거래는 크게 안 되고 있다. 그렇게 보는 거고, 이제 트리지움이랑 파크리오 요 가격 흐름인데 파크리오가 빨강색이고 트리지움이 파랑색이에요. 그래서 요 빨강색이 요 파크리오고, 이게 파랑색 트리지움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트리지움이 조금 더 가격이 센데 이 토어가 되고 나서 파크리오가 가격을 역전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트리지움이 이렇게 앞섰는데, 하나는 트리지움은 토어고 파크리오는 토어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지금 어차피 단체로 묶여가지고 <laughs> 이제 이런 일은 쉽게 보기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어 같은 경우는 규제가 구입주택이 최종 1주택이어야 되고 계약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잔금 처리해야 돼요. 요것도 좀 빡세거든요. 예, 3개월 이내. 잔금일로부터 6개월 이내 실거주 완료해야 된다. 갭투자 불가능하고 실거주 의무 2년 조건. 그래서 이 굉장히 빡세요. 당연히 구입주택이 최종 1주택이어야 되는 거고, 이게 1주택이었다가 그걸 어떤 토어 지역에 안에 거 사면은 그게 지금 1년 이내에 또 팔아야 되는 게 반드시 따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 꼭 지켜야 되고, 그래서 풍선 효과는 뭐 마포성동 집값 상승을 기대했고, 뭐 옥수동 이편한 세상 옥팍에서 많은 거래 발생했고, 뭐 흑석 뉴타운도 대표 수혜주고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예, 이게 계속 봐야 돼요. 이게 어디까지 가나 이런 식으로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